이거 DJI 오즈모 360. 참 이해할 수 없다. 이렇게 했으면 굳이 이걸 할 필요가 있나? 이렇게. 아니 또 이쪽은 이렇게 쭉 뜯게 돼 있고 이쪽은 그런 게 없어. 이쪽은 또 그렇게 안 돼 있다? 웃긴다. 진짜 이건 참 이상하네. 내가 산 건 그거 어드벤처 콤보야. 이거는 렌즈 보호 캡, 이거는 배터리, 그 다음에 이거는 파우치인가? 파우치. 그 다음에 이거, 그리고 이거, 이거 케이블. 이건 뭐지? 아, 이거 밑에 꼽는 거, 밑에 꼽는 거, 꼽는 거. 그 다음에 이게 본품인가? <gasps> 조그만하다. 조그만해. 이렇게 진짜 조그만해. 이게 아이폰 프로 맥스거든. 아이폰 프로 맥스보다 훨씬 작아. 2분의 1 크기도 안 돼. 대신 조금 두껍긴 하지. 작다. 이 작은 게 그게 다 되나? 다 된다고? 근데 가벼워. 가볍고 튼튼해 보일 것 같진 않아. 잘못 떨어뜨리면 개박살 날 것 같아. 여기 이렇게 배터리 넣고, 배터리 넣어볼까? 이게 뭐 내장 그게 있다 그랬는데 난 또 안달병이 좀 있거든. 그것만 믿고 있다가 나중에 더 찍어야 될 게 있으면 어떡하노? 됐나? 전원, English, 잠깐만, 한국어. 내가 360도 카메라를 안 써. 안 써보니까 안 써지는 거야. 없는 것도 아니야 집에. 이거 봐봐. 아, 이것도 안 뜯었어. 이거 나왔을 때 사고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 그러고 있다가 지금 이걸 산 거야. 이걸 산 이유는 이거 나오는 날짜에 맞춰가지고 온 유튜버들이 다 선전을, 그래서 궁금해서 샀어. 너무 좋다고 그러길래. 근데 뭐 선전 다 그런 거잖아. 이건 그래가지고 한 번도 켜본 적도 없는데 이제 나가리 된 거지. 이거 언박싱이었거든. 지금 여기까지는 언박싱이야. 써보고 리뷰를 해볼게. 좋았으면 좋겠다. 좋았으면 좋겠어.
일단 테스트 하려고 브이로그 찍으러 나왔거든. 지금 화면은 플립 7이다. 매뉴얼을 내가 못 익혀서 바로는 못 쓴다. <laughs> 새로 생긴 집인가? 또 서울 간다. 유리에 썬팅해서 하늘색 구리게 나온다.
도착. 여기 신세계 강남. 모스버거 먹으려고. 내가 새우카츠 좋아하거든.
네.
이거 양배추가 부실한데? 맛없게 생겼다. <laughs> 근데 진짜 맛없더라. 옛날엔 맛있었는데. 추억 보정인가? 전바점인가? 카메라 써야 되니까 급하게 알아보고 있다.
지금부터는 이걸로 찍으려고. 여기 지금 귀멸 칼날 팝업하고 있다. 팝업. 구경할래, 팝업?
360도 카메라라서 가능한 짓거리.
와, 사람 많다. 이제 압구정 갤러리아 갈 거거든. 이거 지금 제대로 찍히고 있는지 모르겠다.
준내 웃기는 효과. 적응 안 되는 화각. 갤러리아 도착. 크롭해서 쓰다 보니까 화질이 뭉개지긴 하네. 이게 장점은 사람 얼굴 블러 안 먹여도 되는 거. <laughs> 장점 맞나?
친구 생일 선물 사러 고야드 가거든. 샀다.
어티슈에서 저번에 모자 살라다가 말았거든. 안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근데 한 개 정도는 너무 사보고 싶은 거야. 아, 그래가지고 어티슈 갈래?
이런 거 아니면 360도 카메라로 뭐 짜다시리 할 게 없다.
아, 와, 시원하다.
이거 사러 왔거든.
전 컬러 품절이래. 아, 하필이면 또 사고 싶어도 못 사는 걸로. 이제 강남역 가야 돼. 강남역. 저쪽으로 가야겠다.
슈슈통. 존나 인형옷 같고 예뻐.
강남역 가면 오령이랑 자라랑 그 햄버거집 있잖아, 파이브가이즈. 거기 갈 거거든.
드래곤볼의 계왕신 사는 행성 같은 느낌? 주간 야외선 진짜 잘 나온다.
올영을 갔다 자라를 갔다가 파이브가이즈로 갈까? 교보문고도 오랜만에 갈까? 어떻게 해야 되지? 아디다스도 가고 싶은데.
또 귀칼. 강남역 도착. 자라. 바지 사러 온 거거든. 샀다.
이제 오령 갈 거야. 오령 바로 앞에 있거든.
아, 씨발, 파이브가이즈 좀 이따가 와야 돼. 나 지금 배가 한 개도 안 고파.
저 기빨리는 러쉬.
오령.
오령은 광고 때문에 준비물 사러 온 거거든. 아, 그냥 돌아다니기 귀찮아가지고 배 안 고픈데 파이브가이즈 왔다. 여기는 매장에서 먹어도 저렇게 주더라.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위에.
아, 맛있게 생긴 건 아니야. 뜯지도 않았는데 기름 새던데? 이 빵이 기름에 쩔었더라. 맛도 뭐 그냥 그렇던데. 왜 철수 얘기 나온지 알겠다. 아, 이거 케이준 감자튀김 이거 존나 짜. 몇 개 먹고 버렸다.
집에 갈라고.
배뚱이 스벅 기프티콘 줘가지고 스벅 갔거든. 이 자몽 음료수 시원하더라. 집에 간다.
그럼 목적지까지 가시는 동안 편안하고 즐거운 여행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집에 가는 게 제일 좋아.
중 차량 내 소란 등은 삼가하여.
구름 예쁘더라. 이거 정리하면 찍는 것도 편집하는 것도 안 익숙해가지고 난 자주 쓸 것 같진 않거든. 일단 촬영할 때 줌 기능 없는 게 난 너무 불편하더라고. 편집할 때 뭐 크롭하면 뭉개지고 화각이랑 렌즈 왜곡된 느낌도 별로더라. 그 360도 카메라만 찍을 수 있는 특이한 기능 뭐 그런 거 있긴 한데 몇 번 보면 보는 사람도 더 신기할 거 없을 것 같고, 이거 또 따로 챙겨 나가야 되는 게 귀찮아가지고 핸드폰으로 계속 찍을 것 같거든. 그래서 유튜버들 영상 보고 생각 없이 따라 사면 후회할